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로토 백이십 회차. 어제 토요일 경기는 어, 금요일이죠, 어제. 어, 오늘 토요일은 일정이 있어갖고 영상을 좀 못 올렸고요. 나머지 일요일 경기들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어, 경기들 해서 일요일 경기들 분석한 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무잡이하고 했는데 무잡이 어, 성공했고, 그리고 오늘 축구 개리그 야, 구십사 분에 이랜드, 이랜드 일단 무승부도 보이긴 했는데 저는 어, 이랜드 역배가 더 좋아 보여서 <laughs> 거의 뭐 무랑 뭐 다름없죠. 근데 구십사 분에 변 누구였더라? 그 선수가 어, 골인 넣어갖고서 극장골 들어가고, 청주도 화성, 화성이 구십일 분에 극장골 넣어갖고 그것도 적중을 했습니다. 농구는 아쉽게 막폴이었는데, 아, 스크 등신 같은 놈들이 어, 잡혀갖고, 아, 야구는, 야구 삼성 쪽으로 많이 좀 몰렸는데, 저는 스크 승으로다가 예상을 했는데, 스크 승. 원래 이랜드 승에 스크 승에 동부 마엔 요렇게만 하라고 했었는데, 그게 좀 아쉽게 됐습니다. 어쨌든 축구토토 승무패는 어, 영상 올린 대로, 어, 흐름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고요. 전남 쪽이 일단 사고를 저는 칠 것 같아요. 전남, 전남. 인천도 사고 칠 것 같고, 어, 흐름은 그렇습니다. 어, 그럼 일요일 경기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터마이 대 애틀 유나고요. 요거는, 어, 인터마이, 어, 승으로 다 봅니다. 근데 대승보다는 햄모 정도? 어, 그때 차출, 차출 선수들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올랜시티 대 뱅쿠아이. 이거는 저는 뱅쿠아이 사이드로 봅니다. 역배당. 어, 프렌 사이드가 일단 좋아 보이고, 뱅쿠아이, 올랜시티는 뱅쿠아이 좋아 보입니다. 멕시코 대 콜롬비아. 근데 이거 무패 사이드 같은데, 콜롬비아, 멕시코 무패. 일단은 콜롬비아가 일단 좋긴 합니다. 콜롬비아 어, 패무 사이드, 패무 사이드. 그 다음에 씨에스아운 대 레알소트. 아, 얘는 백삼십사 번은 얘는 역배 같아. 이거 이거 얘보다는 무패 사이드, 무패 무패 사이드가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엘에이 갤럭시 대 에프씨 댈러스. 요것도 어, 이 점 육공이 저기 안양에서, 아, 이랜드에 들어왔죠. 이랜드 들어왔는데 얘도 무패 사이드, 어, 무승부 아니면은 댈러스. 댈러스가 어, 엘에이, 엘에이 갤럭시한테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에이 갤럭시는 일단 승은 없다. 어, 프렌이 좋아 보입니다.
수원 삼성 대 천안시티. 이거는 수원 삼성 어, 무난하게 어, 승리할 걸로 봅니다. 여기는, 여기는 딱히 이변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다음 전남 대 안산. 여기가 이변이 보이거든요. 여기가 어, 전남 안산이 어, 일단은 안산이 사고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산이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일 점 사삼 배당도 그렇고 전남 무승부 정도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래서 어, 축구토 승무패는 뭐 등수를 좋게 하려면 승가면 의미 없죠. 그래서 어, 갈 거면은 전남 무로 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무패나 이런 게 다, 왜냐면 지금 투표율 구십 몇 프로대가 뭐 거기는 이변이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거기 다 나오고 칠십 몇 프로 걔네들도 다 승 나오면 승무패 경기가 일 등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근데 승무패가 그렇게 호락호락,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기에서 이변이 좀 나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 부산 대 부천이고요. 여기도 저는 무승부 봅니다. 부산 부천도 쉽게 서로 지지 않을 것 같고 거의 박빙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부천 부산은 어, 무승부 봅니다. 삼포이르 대 요코에프씨. 삼포이르 요거는 삼포 승부입니다. 근데 국대 차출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빼는 게 낫겠죠. 가와사키 대, 아, 가시아 대 가와사키. 얘들도 역배당 가와사키 정배는 가시아 안 줄 것 같고, 어, 무패 사이드입니다. 무패. 성남 대 인천. 인천이 글쎄요. 저는 인천 승은 없어 보인다고 보고 승무 사이드 같아요. 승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승무입니다. 여기 어려워요. 충남 대 경남. 승패 사이드로다가 어, 보는데 어, 굉장히 여기도 까다롭다. 거의 뭐 승무패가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팀이고 중위권 싸움이기 때문에 여기는 솔직히 승무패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어, 장난질해서 무패, 장난질보다는 뭐 팀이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그 다음에 삼프 대 키프로스. 여기는 뭐 키프로스죠. 이거는 거는 볼 것도 없고 갈 필요도 없죠. 총배당이라. 페로제도 대 체코. 요거는 체코 승보고요. 어, 햄모 정도로 봅니다. 햄모.
네덜란드 대 핀란드, 이거 네덜란드 사이드죠. 스코틀랜드 대 벨라루스, 어, 스코틀랜드 승이죠. 요거는 뭐 갈 필요 없죠. 몰타 대 보스니아, 얘네도 해봐야 뭐 햄무 정도? 햄무 정도 봅니다. 리투 대 폴란드, 어, 폴란드 승이죠. 루마니아 대 오스트리, 여기도 루마니아 오스트리도 그냥 햄무 정도? 햄무 정도 봅니다. 덴마크 대 그리스. 씨야, 그리스 새끼들 때문에 내가 아, 열받는데. 덴마크 그리스는 어, 덴마크 여기도 햄무 좋아 보이는 햄무. 삼 햄무 괜찮은 것 같은데. 삼 햄무 한번 가볼까? 삼 햄무? 오스트리아가 좋았어. 체코, 체코, 페로제도. 얘네도 페로제도? 어우, 배당 이쁘다 이거. 이거 배당 이쁘다 이거 빨리 하고. 아, 이거 배당 이쁜데? 그 다음에 크로아티, 어, 이거는 크로아티, 어, 승부입니다. 이백 번 어, 미국 대 모로코, 어, 미국 어, 승무 사이드입니다. 승무. 오스틴 대 엘에이에프씨. 글쎄 여기는 무승부가 좋아 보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스틴 여기는 여, 어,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흥민이 안 나오죠. 노르웨이 대 프랑스 마지막 경기고, 이거 저는 어, 프랑스 사이드 보이고요. 노르웨이 이거 사고 칠 것 같습니다. 노르웨이 사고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는 조심을 해야 된다. 자, 끝이죠. 어, 이렇게 해서 경기들 다 좀 살펴봤고요. 어, 모두들 어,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내일 어, 자, 무잡이, 무잡이 또 가봐야겠죠. 내일. 어, 내일 무는 부천 무도 일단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전남도 이변이 간다고 하면 무승부. 부천 무에다가 성남무, 성남무, 부천무, 성남무 이거 괜찮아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렇게 일단 얘가 일단 좋아 보여요. 내일 갈 거는 얘가 좋아 보이고, 어, 그 다음에 어, 오스틴, 오스틴도 무 같은데 그렇고, 아, 내일 경기네 이거. 잠깐만, 페루제도 월요일이니까는 백사십사 번 월요일이니까, 아, 내일이네. 내일이 갈 수 있겠네. 내일, 어, 내일이네. 제가 잘못 봤네. 어, 내일이니까 요거, 어, 가실 분들은, 어, 가셔도 한번 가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페루제도하고 요렇게, 어, 어디 갔어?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어, 요거 딱 햄무, 햄무 쪽으로다가 가보면은 하나 보여요. 햄무 쪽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합니다. 다음, 다음이 승 올라나 똑같은데 나는. 어? 햄무가 요게 좀 보이기 때문에 삼십육 배 배당. 덴마크, 그리스, 아니면 삼, 삼, 이, 루마니아, 그 다음에 페루제도, 덴마크, 이렇게 삼, 페루제도, 제도 체코도 그냥 저, 저득점 나올 것 같고, 오스트리하고 루마니아도 거의 중 바동. 오스트리가, 오스트리가 훨씬 좋긴 하죠 지금. 오스트리가 한 점 차로 이긴 적. 덴마크, 그리스도 덴마크가 그 전에 삼 대 빵으로 이기긴 했는데 이것도 햄무 쪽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봅니다. 모두들, 어, 조합 잘 하셔서 적중하시고 남은 일요일, 어, 주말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